여긴가? <laughs> 여긴가? <laughs>
인곳 인곳 인곳
짤깍. 랜스 랜스 빠밤 빠밤. 이건 황제금 뇌속성이에요. 괭. 터더덕. 뒤로 가야 대시. 크게 뛰고. 뒤로 가야 대시. 방패 치고. 어? 방패 안 쳤네? 뒤로 가야 대시. 방패 치고. 카운터. 아, 에이? 박자가 안 맞네? 뒤로 가야 대시. 일로와. 일로와. 돌맹이. 돌맹이. 따다동. 카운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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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어허. 카운터. 뒤로 크게 뛰고. 카운터. 뒤로 가야 대시. 일로와. 크, 뒤로 뛰어. 오케이. 아니, 저기요. 아, 쓰레기 게임씨 진짜. 뱅. 일로와. 돌맹이. 돌맹이. 아, 경직 왔대요. <laughs> 팅. 아, 저기요? 팅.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돌맹이. 뒤로 가야 되시. 여긴가? <laughs> 여긴가? <laughs> 못 달려, 못 달려. 돌멩이에 멈춰. 카운터. 아, 아, 아. 방패 치고, 찌르고, 카운터. 아, 아, 박자가 안 맞는다. 한 박자 쉽시다. 일로와, 일로와. 돌맹이. 돌맹이. 뒤로 크게 뛰고. 돌맹이. 돌맹이. 뒤로 크게 뛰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laughs> Stun! <laughs> Stun, stun, stun. 칼 가라. 어, 잠깐만요. 어, 어, 잠깐만, 좁아요. 탈진 왔죠? <laughs> 문제는 다리를 못 부쉈어. 어, 부쉈다. 어, 똥 싸고 갔다. 이러면 넘어질 텐데? 아닌가? 아, 달리다가 똥을 싸야 되나? 그럼 넘어지나? 어, 넘어진다! 아! 아, 어. 가대시. 아니, 저기요. 아이, 다다니트씨? 야, 나도 같이 가! 어, 가드. 넘어진다! 꼬리도 잘라버릴까, 이거? 이거 호구가 따로 없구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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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호구니아스. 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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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팅. 박자요. 딱 세 번씩이다, 이거. 탈진. 어? 탈진 끝났는데 분노를 안 하네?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아, 끝. 아, 이제 탈장 끝났다. 분노하러 간다. 그럼 오늘은 뭐다? 돌멩이를 리필한다. 오! 여기야. 아, 여기라니까. <laughs> 여기라고, 임마. 아, 꼬리가 잘렸어. 돌진하자. 그렇지. 야! <laughs> 여긴, 저긴가? 여긴가? <laughs> 아, 아, 잠깐만요. 아, 또 하겠다고? 아, 멈췄어.
여긴가? 여기야? 저긴가? 여긴가? 아이. 떠도동. 카운터. 뒤로 가야 되시. 똥, 차, 차. 아, 세 번까지 찌르지 말자. 분노 때는 빠르다. 저긴가? 떠도동. 어. 가드시 할 거야. 어디야 또? 여기야? 여기야? 콩? 콩? 어디야 또? 저기야? 여기야? 떠도동. 팅. 뒤로 가야 되시. 돌진. 어? 탈진 안 왔어 이번에는. 돌멩이가 모질랐나 보다. 탈진이 안 왔는데 숭. 어, 왔다 왔다! 탈진 왔다! <laughs> 탈진하는구나. 샌드백 몬 멸기. 여기야. 띵. 지나가자. 가대시. 떠도동. 뒤로 가대시. 카운터. 카운터. 아, 가대시. 카운터. 카운터. 세 번씩 딱딱 맞아준다. 돌진. 따다. 뒤로 빡. 상처. 빵. 가대시. 떠도동. 옆으로 가야지. 방배치고 찌르고 찌르고 돌진. 돌아서 빵. 뒤로 가야지. 아, 일로와. 이리 온. 가대시. 아이, 끝났네? 랜스의 탈진 메타. <laughs>